저는 오 분 컷 갑니다.
대본 들고 다닌다고? 아, 이거 조금 자기적인데.
들고 다녀요. 왜요? 내 물건이 왜요?
혹시 막 막 이런 건 아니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 아, 잠시만 제 거 좀 넣고.
저는, 저는 오 분 컷 갑니다.
<laughs> 길게 설명을 해야죠. 담배부터 꺼내요. <laughs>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 농담하시면 믿는다고. 아, 어디 아나운서가 그렇게 목을, 목을 말하는 직업이 그런 거 하면 안 돼.
담배부터 꺼. 아. 자, 남유식 아나운서의 가방에는 뭐가 있을까요?
네. 핸드폰을 아무튼 꺼내놨어요, 저는.
음. 아, 그거부터 전에 남유식 아나운서의 가장 기본템은 가방이 아니라 이 사원증이에요.
음. 맞아요. 맞아요. <laughs> 갖고 다녀요.
<laughs> 지금 회사에서 아무도 사원증을 매지 않아요.
음.
그런데 유일하게.
저는, 저는 근데 사원증 폐용하고 다니는 게 되게 좋은 게, 이제 이동할 때도 어쨌든 지문인식 되긴 하는데 주차장이든 사무실 들어갈 때든, 근데 이걸 그냥 띡 이렇게 하면 금방 바로바로 하니까 기다리지 않고 속도도 빠르고, 저는 그리고 그냥 이 사원증 자체를 좋아해요.
음. 음. 패션으로 이용을 하는. 그래서 지금 신입사원들 정도가 동참해주고 있고, 저도 그래서 최근에 한번 했는데, 음.
음. 네.
아, 이게 약간 좀 뭐라 해야 돼?
귀찮으시죠?
내가 너무 나야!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그런 느낌은 없으세요?
아, 그래? 그런 느낌으로 차는 건 아니에요. 그냥 순전히 저를 위해서.
어,
그리고 회사에서만 차는데 제가 주말에 부모님 댁에 놀러 가는데 사원증을 메고 가진 않죠.
애사심이 대단한 남유식 아나운서인데 가방 안에 뭐가 있나요?
예, 아무튼. 네, 가방을 보여드리자면 가장 자주 들고 다니는 저의 가방 클러치입니다.
음.
이 클러치는 몽블랑 거고 제가 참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요게 어, 저 이 가죽 느낌이 좋아요.
왜요? 어, 어,
그리고 되게 튼튼하고, 그리고 이거 백팩도 있어요. 몽블랑 거.
어, 어.
네, 좋아해서 백팩도 가지고 여행 갈 때 자주 쓰는데, 아무튼 이 가방의 특징은 옆으로 꺼내기도 좋고 딱 에이포 사이즈라서 굉장히 편리하다는 거. 그리고 오늘 제가 오전에 첫 녹화를 했는데 빈말이 아예 보여주기 아니, 녹화가 좀 전에 끝나가지고 대본도 아니 대본 아나운서 대본 항상 들고 다녀요.
이건 좀 설정이다. 대본 들고 다닌다고? 아, 이거 조금 자기적인데.
근데 이제 촬영 끝나잖아요. 그럼 이제 녹화 끝났기 때문에 바로 이제 휴대폰으로 가겠죠.
대전 MBC 화이팅!
화이팅! 지갑도 역시 같은 회사 제품이에요.
음. 음. 아, 진짜.
몽블랑에서 나오는 카드 지갑이고, 요거는 제 취향, 취향을 반영했지만 이건 제가 산 건 아니고,
선물 받았어요?
네, 선물 받은 거예요. 그 유진 아나운서도 아는 <laughs> 저는 진짜 뭐가 별거 없는데 차키를 안 꺼내셨네요.
어. 차 저 안 두고 다니잖아요, 요새.
아, 맞다. 회사 앞에 사시니까. 네, 회사 근처 살아서.
<laughs> 네.
저는 차키가 항상 있어야 됩니다. 저는 또 출퇴근 거리가 그래도 선배에 비하면 좀 멀기 때문에 차키고 요것도 가죽채 그냥 이거 따로 사서 낀 거고, 요거는 제 중학교 제일 친한 친구 결혼식 사회 보고 이 브랜드의 옷이나 가방은 없지만 이 보테가 브랜드 이게 처음에 색깔이 너무 튀지 않나 했는데 이 가죽이 진짜 이것도 튼튼하고 키링 같은 거 약간 기념일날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도 선물하기 딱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음. 오. 음. 아니야. 음. 음.
포인트 주기도 좋고. 차키가 있고 이건 딱 필수예요.
은근히 있네요. 어, 립스틱이야?
일단 립스틱이 아니에요. 이 립스틱이 아니죠.
그럼요.
아무튼 손부터.
이건 뭐예요?
이것도 핸드크림이에요.
네.
선물 받은 건데 논픽션 제품이고 상팔 냄새나는 제품.
음. 음.
이것도 차에도 두고 가방에도 항상 두고 자주 쓰는 또 핸드크림 손이 건조하니까.
음. 근데 남유식 아나운서 물건들은 뭔가 다 초록초록하지 않아요?
저 초록색을 좋아해요.
<laughs> 오늘도 초록색 입고 오고 초록초록 뭔가.
약간 요것도 초록이야.
어, 뭐 이거 뭐야?
요거는 이제 냄새. 그러니까 아나운서들은 또 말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항상 같이 옆에 뭐 방송 파트너가 됐든 뭔가 이렇게 자꾸 말하면은 입도 건조해지고 이러니까 이거를 또 뿌리면서 하는 거죠.
맞아. 예, 음. 음. <laughs> 바로. 어, 향이 뭐 어떤 향이에요?
드세요. <laughs> 드세요.
<laughs> 아니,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런 거에.
네. 음. 약간 그냥 민트?
음. 민트인데 조금 더 풀맛이 나는 느낌.
음. 근데 너무 세지도 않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입에 넣는 제품인 거고, 요거는 이제 입 바르는 것도.
아, 립밤이구나.
예, 이거, 이거 여자분들이 이게 립스틱이라 생각하시는데 이것도 저도 <laughs> 핸드크림 바로 발라가지고.
<laughs> 이렇게 더러워. 충전. 음.
그리고 제가 이거를 저도 이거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이제 받았는데 굉장히 유지력, 뭐라죠?
음.
보습력?
음.
굉장히 오래 가더라고요. 이게 음식 먹고 나와도 있고.
립밤 보습력이 좋-
사실은 이게 더 필수예요.
<laughs> 남유식 아나운서가 어디 있든.
이제 방송 적-, 전에도 넣고 후에도 넣는.
음. 또 뭐가 있죠?
끝이에요. 아! 하나 더 있다.
아니, 거기 지금 뭐가 들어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펜슬, 눈썹. 저에게 있어서 가장 남자 어떻게 보면 뭐 메이크업까지는 아니지만 중요한 게, 인상에서 중요한 거는 눈썹.
음. 어, 예의가 눈썹에서 나온다.
예.
<laughs> 어.
그러니까 눈썹 정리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전 그래서 눈썹만큼은 진짜 잘 그려요. 딴 건 아무것도 못하는데 화장을.
음. 음. 문신하신 거 아니에요?
눈썹, 눈썹
<laughs>
문신 아닙니다.
하셨어요?
아니, 안 했어요. 다 제 거예요.
어, 근데 진짜 되게 딱 문신한 것처럼.
예, 저는, 저는 눈썹이 심한 내력이에요.
음. 아, 그 집안 내력과 제품으로 완성된?
숱이 많고. 예, 요걸로 보완을 살짝 해주는 거죠.
음.
메꿔주는 거죠. 라인 잡아주고.
음. 음.
정말 뭐가 없죠? 근데 이게 진실이에요.
진실은 남유식 아나운서 출근하면 요거만 놓여져 있다는 거.
사실 대부분, 예, 그렇죠.
혹은, 혹은 요거. <laughs>
요거, 아니, 요, 요건 필수고 요거는 가끔씩 없고.
음. 그래서 지니고 다닐 때가 많으니까.
그래, 유진 아나운서는 어디 밥 먹으러 가면은 지갑 잃어버렸다면서 여기다가 탑에다.
네. 상습범이에요. 그렇게 없어져.
예, 선배 나 지갑이 없네 이렇게.
음. 자, 그럼 여기에서 추천템.
추천템?
사실 실용도로 따지면 저는 <laughs> 요즘 현대인의 필수품 여러분.
그걸 추천한다고?
눈이 건조하지 않아도 인공 눈물 여러분 진짜 눈, 눈은 또 고쳐줄 수가 없잖아요.
음, 그건 너무 좀 성의 없는데.
성의가 없다고요?
응, 뭐야?
아, 그럼 이걸로 할게요.
어,
왜냐면은 이거는 선물용으로도 참 좋다고 생각해요. 사실 집에 하나가 더 있어요. 근데 이거 진짜 생각보다 그리고 조금해서 한, 한두 달 쓰면 끝나겠다 했는데 거의 지금 반년 가까이 저는 그리고 자주 바르거든요.
음.
네, C사의 요 립밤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의 가방 안에는 이런 것들이 들어있었어요.
음.
네, 이렇게 두 분의 가방을 소개해 봤는데요. 어, 서로의 가방을 보신 소감을 한 번씩 얘기해
음.
뭐 사실 지은 선배 매, 맨날 함께 있으니까 뭐 신기한 물건이나 예상치 못했던 물건은 없는데 어, 역시나 이 도련한 출발이 약간 마음에 걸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음. 왜 그래요? 독서 모임 얼마나 진지하게 하고 있는데.
네. 음. 그러니까 사실 뭐 그렇게 새로울 건 없잖아요.
아, 맞아요.
예, 저에게 뭐 처음 본 사람도 아니고.
음. 맞아. 저도 뭐 새로울 거는 없고 진짜로 분장실이나 자리 가면은 늘 보던 거여가지고.
음. 늘 보던. 아니면 뭐 남자친구가 있다면 뭐 이거 어, 괜찮을 것 같다 했던 거.
음.
아까 다음 추천템에서
이 중에서요?
왜요? 내 물건이 왜요?
<laughs> 이 중에서 골라야 돼요?
뭐 사주고 싶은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 이거 뭐 좋다면서.
예.
예, 눈썹 짱짱하게 그릴 수 있는?
음. 음.
아, 이것도 탐나고 저는 약간 지금 쓰는 거랑 이게 다른데 아까 해봤더니 이것도 좋아서 이것도 탐이 나지만 가장 탐이 나는 건 역시 <laughs> 이게 탐이 나네요.
괜찮죠? 음. <laughs> 차키.
<laughs> 내 거에선 탐나는 거 없어요?
저는 탐나는 거?
응.
저는 이거요. <laughs> 이걸 리셀하고 싶어요.
<laughs> 아, 가방 자, 가방 자체 말고 물건 What's in my bag?
아, 물건으로요? 어, 왜 물건이죠. 아, 저는 아까 이거 발라보니까 저는 요즘에 이런 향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그리고 이 넘버 파이브 냄 향을 잘 몰랐는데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음, 음, 음.
귀여운 선물 줄 때 이런 거 약간 계란 쥐어주듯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선물하실 때 강추입니다.
네, 약간 처음에는 약간
엠턴 인생
음.
어떠셨나요?
출연 소감.
저는 왓츠인마이백 콘텐츠는 뭐 보기만 했고 오늘 처음 해봤는데 재밌네요. 그리고 저 어제 약간 사실 이거 촬영이 이제 예정이 돼 있으니까 이제 평소에 당연히 들고 다니는 물건들을 챙기긴 했는데 이걸 한데 모아보면서 아, 나의 취향 같은 거? 그냥 내가 평소에 무슨 향이나 뭘 좋아하고 어떤 물건을 필요로 하는지 다시 한번 좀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필수템들. 네, 그래서 아주 저에게도 유익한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저는 사실 이거 하면서 좀 금방 끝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왜냐면 몇 가지 없기 때문에. 근데 역시나 아나운서라 그런 건지 <laughs> 하다 보면은 얘기가 많아지고 스토리가 많이 생각나고.
말이 많아요. 그러니까 배불렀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왜냐면 저희가 지금 둘 다 아침 점심을 못 먹은 상태로
저희가 지금 공복, 거의 공복이라서 말을 거의 못할 거라고.
네, 에너지가 지금 삼 퍼센트 정도 배터리가 남은 상태인데 요 정도예요.
<laughs> 먹고 왔으면은 다들 못 가셨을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이 정도로 마무리할 수 있다는 거.
아무튼 그 정도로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너무 재밌는 촬영이었어요. 대전 MBC 화이팅!
화이팅!